강투 먹었다이. 오! 재미루. 오늘 에스더기운 먹습니다. 기분 좋은 향기를 느꼈거든요. 나이스! 성가시군 나왔다 이 새끼. 그 다음은 두려움이 느껴진다. 아, 다 외워버렸잖아. 와, 잠깐만. 오, 어? 아, 근데 에버는 못 참겠더라고. 아니요, 에너지 버스터요. 그 에버가 아니라 에너지 버스터 말하는 겁니다. 둘 다 못 참아요, 근데. 에너지 버스터도 그렇고, 에버그레이스도 못 참아요.
지금 저 악마를 제거해야 합니다.
와, 딜 미쳤는데? 딜 벌써 뭐야, 딜. 오, 나이스, 나이스. 자, 2관문 스무스하게 가고, 4관문도, 3관문도. 카운터 좋구요. 오. 아, 자꾸 걸리네. 붙어주고. 아, 뭐야, 붙어줬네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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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, 그림자다, 이거. 야, 오랜만이네, 그림자. 휙 떨구요. 안 돼! 야, 이거 맞냐, 각성기? 나이스. 아, 크리 안 터진 거 실화야? 뭐, 그럴 수 있지. 야, 그림자 나왔다. 어디야?
야, 이거 휙 돈다. 이것도 휙 돌죠. 자, 레이저 빔 조심. 아, 이거 또 나왔네. 와, 씨발. 아, 내 에버. 아, 뭐야. 우와. 보지 말고. 나이스. 와, 끌리셨는데? 한 번 더. 실리아. 아, 뭐야. 죽으셨구나. 나 공대장인 줄 나도 불렀네. 이 데모닉님이 공대장이었는데 나도 잡히자마자 알았네. 나이스, 나이스. 야, 선빵 쳤다. 한번. 빵. 오늘따라 얌전하냐? 일리아칸 얌전하네?
모두 힘을 내세요.
아, 에스더가 안 차가지고. <laughs> 원래라면 에스더 쓰고 뭐, 이어달리기 하는데, 이게 딜이 세다 보니까 에스더가 안 차버리네. 자, 나옵니다, 석상. 가운데. 아, 씨발. 별이야, 별? 잠깐만, 별이면 내가 6시. 이게 맞는 것 같아. 조심. 조심, 밑에 조심. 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 와!
암수 암수 던질게요. 아, 또 이거 나왔네? 빨간 색깔. 멀리, 멀리. 마지막 암수야. 나 암수 다 써버림. 아, 전파 그만 나, 이 개새끼야. 전파 존나, 이 새끼 피자 왜 이렇게 좋아해? 야야, 지형 파괴된다, 이제. 사관 갑시다. 오, 씨발. 오오오. 레이 조심. 가습기! 나이스! 이럴 줄 알고 내가 가습기 하나를 남겨놨지. 야, 이거 나왔다. 전멸기. 야미? 아, 이거 존나 짜증나는 패턴 나온다. 아, 이거 존나 짜증나, 이거. 입수만 안 되면 성클 하는데 입수 되는 게 좀 빡세가지고. 밑에 바닥만 조심하면 돼. 와! 아, 이렇다, 이거. 막 존나 억까잖아, 이거는. 야, 전멸기 나왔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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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제발, 아니. 야미? 오우! 오우! 깼다, 깼다, 깼다. 오! 오, 이거 알죠? 직원. 이거 직원이 너무 짜증나, 이거 직원. 레이저 뿅 달리는 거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야, 그래도 강투 먹었다잉? 강투 먹었다잉? 오! 펫 아련한 악한 뭐야, 이거? 펫 아련한 악한 이거 뭐냐? 에? 존나 안 뜨는 거야? 아니, 존나 안 뜨는 거야, 이거? 에스더 기운이랑 확률 비슷하다고? 아, 진짜로? <laughs> 아, 에스더 기운이랑 맞먹는 수준이에요? 펫이? 야, 미쳤네, 이거 펫. 이 펫이 왜 좋습니까?
내용들.
그만큼 안 나와서 희소성이 있어서 안 좋은 거야? 아니면은 뭐 효과가 있는 거야, 따로? 귀엽다고, 이게? 그냥 귀엽다고요? 희소성? 잠깐만. 오야, 투명색인데? 요! 오, 조금 귀엽네? 조금 귀엽네요. 야, 간지난다, 간지나. 야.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. 차라리 에스더기운 뜨면 더 좋을 것 같은데.